요즘에는 그렇지 않습니다만은 예전에는 어, 이름을 어, 바꾼다는 것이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어, 돈도 많이 들여야 하고요. 또 돈을 많이 들여도 어, 재판을 해서 어, 이름을 바꾸는 것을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야 이름을 바꿀 수가 있고, 그렇지 못하면 이름을 바꿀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원하기만 하면 사실 언제든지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뭐 돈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고요. 또 재판의 과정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예전에는 변호사를 막 사야 되는데 요즘에는 뭐 절차만 조금 이해하면 변호사를 사지 않더라도 개인이 가서 어 재판을 하게 되고 소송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름을 바꾸는 사람이 점점 많아지는 이유가 뭘까요? 왜 사람들이 이름을 바꾸려고 할까요? 아마 우리 중에서도 이름을 바꾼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름을 바꾼 이유가 뭐죠? 성경을 봐도 이름을 바꾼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 그도 역시 본래 이름이 아브라함이었습니다. 또 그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도 이름이 바뀌었죠. 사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어, 어디 그뿐입니까? 형 에서의 축복을 빼앗았던 야곱도 나중에 이름이 바뀌어서 이스라엘로 바꿉니다. 신약에 오면요, 결정적으로 이름이 바뀐 사람들이 나오죠. 바울. <laughs> 예, 예. 사울을 바울로 바꾸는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이름이 바뀌는가? 바꾸는 이유가 뭘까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분명한 것은 이름을 바꾼다는 것은 인생이 바뀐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름이 바뀐다는 게. 그러니까 이름을 바꾼다는 게 단지 그냥 이름 석자를 고친다라는 게 아니고 그 이름을 바꿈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인생 또한 바뀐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성경에서도 이름을 바꾸는 것은 인생을 바꾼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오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오 절 시작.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아멘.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래를 사라로 이름을 바꾸시는 겁니다. 여러분 십오 절 한번 보십시오. 십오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브라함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그렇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에서만 벌써 두 사람의 이름이 바뀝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사래가 사라로. 그렇다면 이렇게 이름이 바뀌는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이름을 바꾸는 의미가 뭐냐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의 인생이 바뀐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되며 사래가 사라가 되면서 그들의 인생이 변화되는 거예요. 단순히 이름만 바뀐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이, 그들의 인생이 변화된다는 겁니다. 어떻게 바뀌는 겁니까? 여러분 사 절 한번 보십시오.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계속해서 오 절을 봅시다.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라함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라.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이 되는, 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되는 것은 그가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는 그 인생이 변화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십오 절 십육 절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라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래 역시 사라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뀌면서 그 역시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된다라고 하는 인생의 삶의 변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름의 변화는 인생, 삶의 변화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에게도 이름의 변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름 바꾸십시오. 아브라함처럼, 사라처럼 여러분의 이름이 바뀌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에 변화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름 바꾸십시오. 바뀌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은요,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우리의 이름은 뭡니까? 마귀의 자녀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이름이 바뀌는 거예요. 뭐로? 하나님의 자녀. 근데 여러분, 이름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까? 이름이 바뀌면 삶이 바뀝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 사래가 사라로 그 이름이 바뀐다고 그 인생이 저절로 바뀌느냐? 라는 겁니다. 아닙니다. 이름을 바꾸는 것은 하나의 흔적, 표시일 뿐입니다. 그러면 이름이 바뀌어서 인생이 바뀌려면 구체적인 행위가 있어야 돼요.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듯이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오늘 십칠 장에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 어, 십칠 장을 하나의 주제로, 주제어로 표현하라 그러면 할례장이라고 말합니다. 십칠 장. 여러분 잘 알다시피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 뭐 이렇게 표현하듯이 이 창세기 십칠 장은 할례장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십칠 장의 내용은 할례에 대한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할례가 뭐죠, 여러분? 할례. 잘 아시겠지만 할례라고 하는 행위는 남자의 생식기 포피를 베어 잘라내는 겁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일종의 포경수술과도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포경수술이라고 말하지 않고 할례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냐? 포경수술은 의학적이고 건강적인 측면이지만 할례는 신앙적이고 또 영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할례는 신앙적인 행위입니다. 영적인 행위입니다. 언약의 행위다라는 말이에요. 이 언약이라는 말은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으로 중요한 언약의 행위가 할례라고 하는 행위입니다. 할례는요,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인간의 행위예요. 할례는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인간의 언약 행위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언약은요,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것으로 성사되지 않습니다. 언약이 성사되려면 쌍방이 표시를 해야지 이게 언약이 성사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여러분 계약서, 어떤 계약서가 있잖아요. 예. 그 계약서에 어떤 한 사람, 한쪽 편만이 도장을 찍으면 그 계약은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그죠? 예. 계약이라는 것은 쌍방이 도장을 찍어야 거기에 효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과의 언약이 완성되려면 쌍방이 언약의 행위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이 완성되려면 쌍방이 하나님과 사람의 언약의 징표, 행위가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오늘 십칠 장을 읽었잖아요. 이 십오 장에서부터 하나님의 언약이 나와요. 아브라함과 하나님의 언약을 맺는데 그 언약이 십오 장부터 나오거든요. 그 십오 장이 무슨 언약이 나오느냐? 자식이 없어, 아브라함에게. 그죠? 근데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없는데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무슨 약속? 데리고 나와가지고 하늘의 별을 봐라. 별이 얼마나 많으냐? 이제 너에게 내가 이 하늘의 별처럼 자손이 많아지게 하겠다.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십칠 장을 한번 넘겨서 십오 장 보십시오. 십오 장 오 절 한번 보십시오. 찾아보십시오. <clears throat> 십오 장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자. 시작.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아브라함에게는 자손이 없었습니다. 아들이 없었어요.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저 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하겠다. 하나님이 언약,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언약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에? 믿었어요. 믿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육 절을 보십시오. 십오 장 육 절 읽어봅시다. 시작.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이를 그의 의로 여겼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들이 없는 아브라함에게 야, 너 이제부터 하늘의 별처럼 네 아들이 많아지게 하겠다고 말씀하시니까 이 약속을 아브라함이 믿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믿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뭘 보여주냐? 징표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 징표가 뭐냐? 바로 십오 장에 하나님이 이 그 횃불로 언약의 징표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약속했는데 이 약속에는 반드시 내가 너한테 실행할 거야 라고 하는 이 언약의 징표를 보여주는데 이게 횃불 언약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횃불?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합니다. 야, 너 삼 년 된 암염소, 삼 년 된 순염소, 삼 년 된 어, 암염소, 삼 년 된 순양, 이렇게 세 개를, 세 마리를 가지고 와가지고 그걸 중간에 쪼개서 딱 마주대고 놔. 그리고 집비둘기, 산비둘기 새끼를 잡아와. 그걸 옆에다 갖다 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했어요. 삼 년 된 암염소, 삼 년 된 암소, 삼 년 된 순양. 이거 가져와서 중간에 쪼개가지고 그걸 딱 포개놓고 비둘기하고 집비둘기하고 산비둘기 새끼를 딱 두 개를 포개놨는데 이 집비둘기, 산비둘기는 쪼개지 않았어요. 그대로 딱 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했느냐? 횃불이, 타는 횃불이 나와가지고 쪼갠 암소와 암염소와 순양에게는 그 쪼갠 사이로 불이, 횃불이 싹 지나가게 태운 거예요. 근데 쪼개지 아니한 집비둘기하고 산비둘기는 불에 타지 않은 거예요. 그 기적이잖아요. 그죠? 예. 그런, 그런 표징, 징표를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상한 것은 이런 하나님의 언약의 징표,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할, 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징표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여줬어요. 횃불 언약이라는 것을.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언약, 계약은 어느 한쪽만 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랬죠. 쌍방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이 언약이 이루어지려면 하나님의 언약의 징표가 있으면 아브라함의 언약의 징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루어지는 거예요. 계약이라는 거예요. 언약이라는 거예요. 근데 십오 장을 보면 그런 게 없어요. 믿기는 믿었는데, 믿기는 믿었는데 믿는 아브라함의 언약의 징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십육 장으로 지나갑니다. 놀라운 것은 십육 장에 가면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뭐냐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했고 아브라함이 믿었는데 십육 장에 가면 믿은 아브라함이 변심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십육 장에 와서 어떻게 변심하냐면 십 년이 지났어요. 십 년이. 십 년이 지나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이루어질 기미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어요? 여종 하갈을 데려다가 하갈과 동침을 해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때 나이가 팔십육 세였습니다. 십 년이 지나도 자녀가 없고 약속은 하셨는데 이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결국 아브라함이 하갈을 데려다가 동침하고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은 것입니다. 자, 이제 그게 이제 십육 장의 이야기고 오늘 십칠 장에 들어오면 마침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합니다, 여러분. 십, 오늘 읽은 십칠 장 일 절을 한번 보세요. 십칠 장 일 절 한번 보십시오. 십칠 장 일 절. 제가 읽을 테니까 이거 한번 보세요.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몇 세 때에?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자, 여러분 자 보세요. 아브라함이 약속이 안 이루어지니까 하갈을 데려다가, 여종 하갈을 데려다가 동침해가지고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이 이스마엘이야. 그때 나이가 몇 살이라고요? 십 년이 지난 팔십육 세예요. 그런데 오늘 십칠 장에 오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는데 그때 아브라함 나이가 몇 살이라고요? 구십구 세야. 그러면 구십구 빼기 팔십육이면 몇, 몇 년입니까? 십삼 년 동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안 나타난 거예요. 십육 장과 십칠 장 사이에는 몇 년이 지났어요? 십삼 년이 지났어요. 하나님이 안 나타나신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지 않는 겁니다. 이유가 뭡니까? 이유가 뭘까요? 믿지 않은 아브라함의 행위 때문이에요. 처음에는 믿었지만 그 믿음이 변심을 하고 바뀌어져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임의로 여종 하갈을 택하고 그를 통하여 이스마엘을 얻게 되는 이 불순종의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십삼 년 동안 침묵하시는 거예요. 십 년이 지나도록 아무런 응답이 없으니 아브라함 나름대로 답답했겠죠. 그렇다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고 인간의 방법을 택한 아브라함, 그를 바라본 하나님의 실망은 십삼 년 동안 지속이 되는 거예요. 나타나지 않는, 말씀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십삼 년이 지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언약을 상기시킵니다. 야, 내가 너한테 뭐라 그랬냐? 내가 너한테 하늘의 별처럼 자녀를 주겠다 그랬지 않았느냐? 그때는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요? 엎드렸다 그랬어요. 여러분, 엎드린 것은 순종을 표시합니까? 불순종을 표시합니까? 순종을 표시합니다. 아브라함이 다시 엎드리는 거예요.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뭐라 그랬어요? 너 할례를 행하라.
하나님이 십오 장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하나님이 하신 건 뭐예요? 횃불로 언약에 대한 징표를 보여준데 아브라함이 한 건 없어. 믿기는 믿었는데 아브라함이 행한 게 없어요. 그 행한 게 없는 그 아브라함에게 십칠 장에 와서 뭐라? 할례를 행하라. 네가 믿은 징표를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십칠 장에 와서 자신의 믿음의 징표인 할례를 행하는 거예요. 결국 이 할례를 행하고 나니까 곧바로 뭐가 왔어요? 아브라함에게 아들의 소식이 있는 거예요. 그 아들이 결국 백 세의 아들을 얻게 되는 기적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clears throat> 이름만 바뀌었다고 아브라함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름만 바뀌었다고 열국의 아버지가 되는 게 아닙니다. 이름이 바뀌면 그에 따르는 뭐예요? 행위, 행적, 징표가 보여야 되는 거예요. 예. 믿음에 대한 징표, 할례를 행하니까 그에게 뭐가 보이는 거예요? 열국의 아버지가 되는 첫 아들이 태어나는 겁니다. 할례를 행하는 이 믿음의 징표가 참 중요합니다. 할례는 말씀드린 것처럼 포피를 베어내는 것입니다. 이 할례를 행했다는 의미는 단순히 육체적으로 포피를 베어내었다라는 의미를 떠나서 영적으로 잘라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뭘 잘라내는 것입니까? 육체적인 포피를 잘라내는 것, 그것을 뛰어넘어 영적으로 잘라낸다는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믿음은 뭐냐? 믿음은 할례라고 하는 표시를 통해서 잘라내는 거예요. 뭘 잘라내는 겁니까? 아브라함이 십삼 년 전에 행했던 불신앙의 흔적을 잘라내는 거예요. 사라가 십삼 년 전에 행했던 이 불신앙의 흔적을 잘라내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믿음이 있습니까? 그러면 할례를 통해서 잘라내는 거예요. 뭘 잘라내는 겁니까? 오늘 우리의 불순종을 잘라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은 내가 준 것이고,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믿음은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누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믿음 여러분 가지는 겁니까? 여러분이 믿음 만드는 거예요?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 주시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믿음은 내가 주는 거고, 내가 믿음을 받고 믿음대로 되기를 원하면 뭐 하는 거예요? 할례를 받아. 잘라내고 흔적을 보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할례를 행함으로 언약에 우리가 보여야 될 언약의 징표를 행해야 된다. 잘라야 된다. 잘라내야 된다는 거예요. 기다리지 못하는 우리의 불신앙을 잘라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우리 스스로의 방법을 택하고 우리 스스로의 방법대로 살려고 했던 것들을 잘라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을 잘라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을 잘라내야 하지만 때로는 이것을 거부합니다. 이스마엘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스마엘을 버린다고 하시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그래요? 아, 이스마엘도 내가 낳은 자식입니다. 안 됩니다. 그럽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하, 아, 이스마엘이 얼마나 귀한 자식입니까? 그죠? 예. 십 년이 지나서 겨우겨우 얻은 귀한 아들입니다. 그리고 십삼 년 동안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을 때에 십삼 년 동안 아브라함이 이스마엘만 쳐다보고 살았습니다. 이게 이, 이, 이놈이 내 후손 이을 놈이고 이놈이 하늘의 별처럼 만들 놈이고 이놈이 정말 축복의 조상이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믿고 십삼 년 동안 이스마엘을 신뢰하고 이스마엘에게 올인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십삼 년 후에 나타나가지고 이스마엘은 아니야 라고 말하니까 아브라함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안 됩니다. 이스마엘도 내 자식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래요? 단호합니다. 아니야. 이스마엘은 아니야. 하나님 단호합니다. 여러분 십팔 절 한번 보십시오. 십칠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십구 절 하나님이 이르되 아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아니야, 하나님 이스마엘이라도 살려주십시오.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내게 지금 있는 이스마엘 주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아니야. 단호하게 아니라고. 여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아닌 것은 아니라고 하는 단호함을 보여줍니다. 미련을 버리라는 거예요. 십삼 년 동안 그 가졌던 믿음, 미련 포기하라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우리는 잘라버릴 것을 잘라버려야 축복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잘라버릴 것을 자르지 않으면, 잘라버리지 않으면 우리에게 약속된 언약의 복은 없습니다. 미련 가지고 그것 붙잡고, 미련 가지고 그것 붙잡고, 미련 가지고 그것 붙잡고 있으면 결국 안 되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나타나셔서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인생을 바꾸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의 징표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언약의 징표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언약의 징표입니다. 우리는 무슨 언약의 징표를 하나님께 보이고 있습니까? 할례를 행해야 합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들을 과감하게 잘라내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러한 하나님의 요구, 할례를 행하라고 하는, 우리가 붙잡고 있는 이 불신앙 과거, 우리가 붙잡고 있는 이 믿음에서 떠난 이 불순종의 행위를 하나님이 잘라내라고 요구하시는 이 요구에 순종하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인 할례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